1번 고난도 문제입니다. 그림은 지질시대 동안에 일어난 주요 사건을 나타낸 것이다. 그래서 보면 우리 지질시대를 한 이 정도 선으로 잡아서 선캄브리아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선캄브리아 때 보면 남세균 출현을 하겠죠. 그래서 광합성이 시작이 되고 삼엽충 등장했네. 이 정도에서 우리는 고생대라고 할 수 있고 공룡이 포함된 이 시기가 중생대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 기역, 다세포 생물이 출현한 시기는 기역이다라고 했는데요. 이게 선캄브리아 때에 발견되는 화석 중에 굉장히 드문 케이스인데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이라고 해서요. 원래는 선캄브리아 때는 애들이 뭐 겉에 부분이 이렇게 단단하거나 이러질 않아서 화석이 나오더라도 단세포 생물 위주나 이런 것들 위주일 것이다. 남아있지도 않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스트로마톨라이트 같은 거잖아요. 그런데 호주에 있는 지역 이름이에요. 여기에서 다세포 생물의 화석이 발견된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줬던 그런 사건입니다. 뭐 애들 생긴 거는 되게 이상해. 막 빨래판처럼 생기고 막 이랬는데 어쨌든 다세포 생물이 출현한 시기는 그래서 고생대 이게 아니고요. 선캄브리아 때 출현을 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기역이다라고 하면 기역은 다세포 생물이 출현한 시기 남세균 이후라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기역은 너무 오래된 거죠. 틀렸고요. 그 다음 대기 중에 산소의 평균 부피비는 니은이 디귿보다 작다라고 돼 있어요. 자, 대기 중 산소의 평균 부피비는 뒤로 가면 지금 여기 중생대잖아요. 중생대는 거대 파충류하고 거대 식물들이 자랐어요. 왜 그러냐면 현재는 산소 농도가 한 21% 정도 되는데 중생대 때 한 30%가 넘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이쪽보다는 이쪽 삼엽충이 출현한 고생대 같은 경우에는 이 육상생물들이 생겼다. 그 얘기는 오존층이 형성됐을 무렵이잖아요. 계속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오존층이 형성이 되었고 대기 중 산소가 축적되면서 중생대 넘어가서는 지금보다도 높은 산소 농도를 갖고 있었죠. 그래서 니은이 디귿보다 작다, 디귿이 더 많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디귿 보면 리을에는 빙하기가 없었던 지질시대가 포함된다라고 했는데 중생대 있잖아요. 중생대는 공룡의 시대야. 공룡은 파충류잖아. 파충류는 추우면 못 살아요. 그러니까 우리 지질시대 중에서 가장 특징적인 중생대의 특징을 고르라 그러면 빙하기가 없었다. 이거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. 정답은 4번입니다.